1971년 9월 런던. 저는 그때 20대 중반이었습니다. 현대건설 직원으로 정주영 회장님을 따라 영국에 갔었죠. 그날 제가 본 것을 지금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회장님은 주머니에서 500원짜리 지폐를 꺼내셨습니다. 그리고 영국 은행 회장에게 보여주셨죠. 이게 뭡니까? 영국 사람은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때부터 기적이 시작됐습니다. 1960년대 말 정주영 회장님은 건설업으로 성공하셨지만 더 큰 꿈이 있었습니다. 조선업을 하겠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미쳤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정부 고위 관료가 회장님께 이렇게 말했답니다. 정 회장, 당신이 조선소를 성공시키면 내가 열 손가락에 장을 지지고 하늘로 올라가겠소. 비웃음이었죠. 당시 우리나라는 자전거도 제대로 못 만들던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배를 만든다? 세상 사람들 눈에는 미친 짓으로 보였던 겁니다. 하지만 회장님 생각은 달랐습니다. 건물 짓는 것이나 배 만드는 것이나 결국 같은 거 아니냐? 땅에서 철근 콘크리트로 짓던 걸 물에서 철판으로 짓는 것뿐이다. 그 확신 하나로 회장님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1971년 회장님은 직원 몇 명과 유럽으로 떠났습니다. 목적은 하나, 조선소 건설 자금을 빌리는 것. 손에 들고 간 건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울산 미포 백사장 사진. 둘째, 5만 분의 1 지도. 셋째, 조선소에서 빌린 유조선 설계 도면. 그게 전부였습니다. 조선소도 없고 기술도 없고 경험도 없었죠. 하지만 회장님은 자신만만하셨습니다. 영국 바클레이스 은행. 당시 영국 최고의 은행이었죠. 회장님은 4,300만 달러, 당시 돈으로 208억 원을 빌리려 했습니다. 은행 사람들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미스터 정, 자전거도 못 만드는 나라가 어떻게 배를 만듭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거절, 또 거절. 계속된 실패에 저는 지쳐갔습니다. 회장님, 이제 포기하시는 게? 말을 꺼내려는데 회장님이 말씀하셨죠. 아직 안 끝났어. 롱바텀 회장을 만나러 간다. 찰스 롱바텀, 선박 컨설팅 회사 회장이자 바클레이스 은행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인물. 회장님에게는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1971년 9월 롱바텀 회장 사무실로 갔습니다.
회장님이 조선소 계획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울산에 세계 최대 조선소를 짓겠습니다. 롱바텀 회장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미스터 정, 경험도 없고 기술도 없는데 어떻게 가능합니까? 추천서를 써드릴 수 없습니다. 침묵. 그때였습니다. 회장님이 재킷 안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셨습니다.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500원짜리 지폐. 회장님은 그걸 롱바텀 회장 앞에 펼쳐 보이셨습니다. 롱바텀 회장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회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거북선입니다. 우리 한국은 영국보다 300년 앞선 1500년에 이미 철갑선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근대화에서는 뒤처졌지만 우리 민족의 저력과 잠재력을 믿어주십시오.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롱바텀 회장의 얼굴이 변했습니다. 처음으로 진지한 표정이었죠. 그는 500원짜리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회장님께 악수를 청했습니다. 좋습니다. 추천서를 써드리겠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500원짜리 지폐 하나로 영국 은행을 움직인 겁니다. 사무실을 나오며 회장님이 말씀하셨죠. 이게 바로 우리 민족이다. 하지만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 롱바텀 회장의 추천서를 받아도 바클레이스 은행이 한 가지를 더 요구했습니다. 배를 사겠다는 선주의 주문서를 가져오십시오. 그래야 차관을 승인하겠습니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조선소를 짓자니 돈이 필요하고 돈을 빌리자니 주문서가 필요하고 주문서를 받자니 조선소가 없었습니다. 세상 누가 조선소도 없는 곳에 배를 주문하겠습니까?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스의 선박왕 리바노스, 오나시스의 처남이자 세계적인 거물, 그가 회장님을 만나자고 했습니다. 첫 만남. 리바노스가 물었습니다. 조선소가 있습니까? 아직 없습니다. 배를 만든 경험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26만 톤 유조선을 만들겠다는 겁니까? 회장님이 답했습니다. 만들겠습니다. 못 만들면 계약금에 이자를 얹어서 돌려드리고 하자가 있으면 원금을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리바노스가 껄껄 웃었습니다. 당신 미쳤어? 회장님도 웃으셨죠. 그렇습니다. 저 미쳤습니다. 리바노스가 책상을 탁 쳤습니다. 좋아. 나도 미쳤어. 26만 톤 유조선 두 척 주문하겠소. 그렇게 세상을 놀라게 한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1972년 3월 23일 울산 미포 백사장 허벌판이었습니다. 조선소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5,000명이 모였죠. 박정희 대통령이 회장님께 물었습니다. 임자, 기공식은 여는데 배를 건조할 수 있겠소? 회장님이 답했습니다. 각하, 조선소를 지으면서 동시에 배를 만들겠습니다. 대통령도 놀랐습니다. 그게 가능하오? 해보겠습니다. 정말로 회장님은 해냈습니다. 독을 파면서 그 안에서 배를 만들었습니다. 세계 조선 역사에 전무후무한 일이었죠. 매일 2200명이 일했습니다. 365일 24시간. 공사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회장님은 서울과 울산을 쉬지 않고 오가셨습니다. 통행금지 시간에도 고속도로를 달렸죠. 차 안에서 주무시면서 시간을 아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회장님이 혼자 현장으로 가시다가 폭풍 후에 지프차가 바다로 빠졌습니다. 수심 12m. 차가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회장님은 당황하지 않으셨답니다. 차가 완전히 잠길 때까지 기다리셨죠. 그리고 뒷문을 발로 차서 헤엄쳐 나오셨습니다. 경비원이 달려왔을 때 회장님이 하신 말씀, 물속이 참 시원하군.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정신력이 현대중공업을 만든 겁니다. 1974년 2월 드디어 첫 배가 완성됐습니다. 진수식, 배를 바다에 띄우는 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준설 작업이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바닥이 얕아서 배가 못 나갈 수도 있었죠. 리바노스와 각국 인사들이 다 와 있는 상황. 행사를 미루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회장님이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현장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전 직원이 밤새 파도와 싸우며 준설 작업을 했습니다. 간신히 배가 빠져나갈 정도로 만들었죠. 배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천천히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순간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저는 울었습니다. 2년 동안 밤낮 없이 일한 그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회장님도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가 해냈다. 대한민국이 해냈다. 1974년 6월 현대중공업 울산조선소 준공식 전국에 생중계됐습니다. 조선소를 짓는 동시에 배를 만든 세계 유일의 기록, 2년 3개월 만에 이룬 기적이었습니다.
1983년 현대중공업은 세계 1위 조선소가 됐습니다. 바다에 떠다니는 배 10척 중 7척이 한국 배였습니다. 1991년에는 20억 달러 수출, 2009년에는 150억 불 수출, 대한민국 무역 흑자의 주역이 됐습니다. 저는 가끔 울산 조선소를 지나갈 때면 50년 전 그때가 생각납니다. 500원짜리 지폐 하나로 세상을 바꾼 그 순간이. 정주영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해봤어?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하지 마. 그 정신 하나로 현대중공업을 만들었고 대한민국을 조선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젊은 세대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해보고 있습니까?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500원으로 세상을 바꾼 그 정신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